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네, 이백구십구 일째 네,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어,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를 먼저 했는데 이 매일 성경 말씀을 어, 여기서 나오는 인물을 대해서 또 오늘 그냥 읽은 내용 그리고 음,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아침 긍정 확언 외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나오는 인물 중에서 에녹이라는 인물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에녹이라는 인물이 나, 등장할 때 그냥 이렇게 족보 같은 게 나와요. 뭐 아담부터 뭐 그 다음 셋, 뭐 그 다음 누구지? 에노스, 뭐 게난, 뭐 마하랄렐, 뭐 야렛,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다른 인물들은 그냥 뭐 살다가 죽었다, 뭐 누구를 낳고 죽었다, 누구를 낳고 죽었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에녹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에녹이라는 인물만 조금 특별한, 조금 다른, 어, 다르게 표현이 되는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 아들, 딸을 낳았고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다. 음, 그를 데리고 가셨다. 뭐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에녹, 에녹한테. 그래서 이 에녹만 이런 표현이 나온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음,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나, 뭐 그렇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음, 특히 아담의 후손이라는 건 아담은 창조할 때부터 있었던 인물이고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명확하게 알던 사람인데, 어, 이 자녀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들고, 근데 이 에녹이라는 사람만 좀 유독 이렇게 표현된 거는 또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근데 이 동행했다는 뜻이 어, 의미가 각 사람한테 조금 다른 것 같긴 해요. 그, 그거를 이제 왜 느끼냐면은 음, 지금 이제 뭐냐 교회 다니면서 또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그게 티가 나는 사람이 있고 티가 안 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요 이번 주 수목금이 이제 어, 새해 부흥회라는 음, 타이틀로 부흥회로 이제 뭐 새로 오신 분들, 새로 오신 분이 아니라 강사님들을 이제 초대해가지고 어, 또 새해를 여는 주중에도 이제 저녁에도 어, 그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이제 이 오늘 읽었던 약간 그 에녹의 동행을 읽으면서 어제 왔던 그 강사님이 좀 떠오르는 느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아담의 족보에서 다른 인물들도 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했겠죠. 근데 약간 유독 이렇게 에녹이란 인물만 표현한 거는 이 사람이 뭔가 특별함이 있었지 않았나 싶은데, 그게 이제 어제 제가 어떤 그 이름이 강신정인가? 뭐 논산에서 아무튼 교회를 하는 분을 봤는데, 그분이 뭐 불도 나고 그리고 뭐 아예 그냥 한 칸 방, 방 한 칸에서 이제 교회를 시작하고 그런 여러 가지 스토리와 이런 내용들을 들으면서, 그리고 그 사람의 눈빛이나 말투나 이런 걸 보면서 굉장히 일단 기뻐 보인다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좀 미친 사람이다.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어, 이게 그런 좀 확신을 느낀 게, 그분이 이제 계속 계속 반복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야기하면서 중간중간에, 근데 좀 그게 좀 감정에 벅차오른 느낌이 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걸 좀 중간중간에 계속 반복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이렇게 감동에 벅차서 느끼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어, 좀 그걸 보면서 좀, 어, 저분은 좀 다르다, 다른 사람들이랑. 그리고 이렇게 설교를 하는 중간에 뭐 무릎을 꿇는다든가 뭐 계속 막 강당에서 내려온다든가 아무튼 이런저런 좀 처음 보는, 어, 이런 분이셨는데, 그런 분이 오늘 약간 이 큐티 말씀에 나오는, 오늘 이 매일 성경에 나오는, 어, 그 다른 사람, 다른 인물들도 다 뭐 셋이나 뭐 마할랄 뭐 여러 사람들이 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겠죠. 근데 그 중에서 유독 에녹만 좀 특별한 표현을 한 게 약간 그런 사람들을 두고 표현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뭔가 이 이야기할 때마다 되게 기쁨이 있고, 그리고 그 확신도 있고, 그리고 진짜, 어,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시는 분, 그런 분 같은 또 그런 느낌을 받은 것도, 뭐 스케줄 같은 것도 되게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뭐 제주도를 갔다가 뭐 어떻게 했다가 뭐 거의 뭐, 어, 정말 힘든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되게 기쁨으로 어, 이 도착해서 뭐 피곤함 이런 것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그 에너지나 그 이 감정이나 사랑이나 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게 모든 게 좀 잘 전달이 돼서 어, 에너지가 어디서 나왔을까 싶기도 하고, 그 연세에 뭐 아무튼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또 말씀을 보면서 좀 비슷한, 그러니까 동행하는 삶이라는 게 또 그런 삶이겠구나. 그리고 어제도 이제 좀 강조했던 게 기도였는데, 그 중에 이제 좀 생각나는 문장이 어, 기도하지 않고 성경만 읽으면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거다. 지식적으로 유익한 거다. 근데 기도하면서 어, 읽으면은 어, 이 관계가 형성되고 그리고 영적으로의 깊이가 쌓인다. 영적으로 알게 되는 거다. 기도가. 그래서 그 기도가 또 되게 중요하지 않나. 그리고 이 동행한다는 의미가 어, 기도하는 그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어쨌든 기도라는 게 질문하고 대답을 기다리고 그 대답에 행동으로 또 실천하고 이거니까 <clears throat> 기도라는 게 뭔가를 뜻을 구하고 의미를 구하고 방향을 구하는 거니까 또 기도하는 음, 하루가 돼야겠다. 또 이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에녹이라는 인물을 보면서 오늘 그 말씀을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럼 아무튼 긍정확언, 음, 포기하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자. 그리고 감사하자, 기뻐하자, 쉬지 않고 기도하자, 은혜를 잊지 말자. 음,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일월 팔일 목요일, 음, 빠르네요 시간도. 그럼 화이팅 하십시오.